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긴급 속보입니다. 미국이 칠 년 만에 셧다운을 돌입을 했죠. 예, 여러분들 이번에는 역사적인 투자 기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제가 요 미국 정부 셧다운 관련 투자 리포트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만들었는데 왜 지금이 절호의 기회인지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영상 끝에 설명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우리 오늘은 자, 보, 로보티즈 종목 좀 보죠. 자, 오늘 조금 조정이 되고 있죠. 한번 이슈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분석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로보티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업이에요. 이 종목은. 이 종목은 저는 뭐냐면 이, 최근에 이런 이슈 나오죠. 자, 보시면 전시장 조명도 거등 로봇 에이아이 워커 물품 분류 작업을 시작, 시현다는 거죠. 자, 로보티즈가 국내 로봇 학회에서 에이아이 워커의 추론 능력을 시연하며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다. 이번 데모는 단순한 로봇 동작 시연을 넘어서 실제 산업 현장에 필요한 물품 분류 포장 작업을 인공지능으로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런데 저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로보티즈 핑거예요. 핑거. 손가락. 저는 이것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봐요. 자, 핑거. 로보티즈 핑거로 성장 동력 가속화 전망, 증권사 레포트도 나오고 이런 부분이죠. 그쵸? 이런 부분이요. 이게 지금 막 뭐라 그러죠? 제대로 만들어진 데가 없는데 로보티즈가 가장 잘 만든대요. 그쵸? 세부기 로봇손 이거잖아요. 점점 점점 뭐야? 커져가는 거죠. 로봇손. 그렇다면 뭐야? 이제 손가락처럼 되는 로봇이 나온다면 뭐야? 얘는 엄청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 차트를 가서 보면 자, 자, 이제 월봉부터 보면 신고가죠. 자, 우리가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은 뭐예요? 자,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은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에요. 이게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이고 여기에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인데, 아, 그럼 주봉에서 보는 게 너무 텀이 길죠. 십이만 원이라는 가격대도. 자, 주봉에서는 이거를 기준으로 되는 봉으로 봅시다. 이렇게 기준이 되는 봉으로 보고, 그렇죠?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 그러면 지금 십삼만 오천 원, 십육만 원. 십삼만 오천 원, 십육만 원이고요. 아, 괜찮죠? 십삼만 오천 원. 얘는 그리고 유상증자를 좀 했잖아요. 그렇죠? 유상증자를 했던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자, 봐서 보시면 자, 우리가 물량 상장하는 날이 있을 거예요. 로보티즈를 보시면 뭐 티즈. 자, 공시를 보니 발행 조건 확정, 일 차 발행가요? 발행 조건 확정됐, 아직 제가 볼 때는 발행가가 확실히 최종 발행가 확정이 안 됐죠. 자, 정정 후 심, 정정전 칠만 사천 원에서 십만 육천팔백 원이죠. 예, 그렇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배정 기준은 구월 삼 이미 이제 배정은 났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죠. 받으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보시라면 제가 볼 때는 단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맞죠. 흐름 자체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거 한번 꽉 붙들고 계보셔. 저는 한번 꽉 붙들고 길게 가지고 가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꽉 잡고 계시고, 우리 좀 소통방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소통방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는 방이고, 어, 어떻게 해드리냐면 종목 추천을 드리는데, 자, 첫 번째 어, 시초가 매매를 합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어, 장중 단타 매매라고. 세 번째는 뭐래요? 종가 매매래요. 그래서 이렇게 삼 단계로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매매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입장하실 분들은 유튜브 영상 댓글란에 자, 링크 남겨놓도록 하고요. 자, 지금부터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거 말씀드릴 거예요. 미국 셧다운 투자 리포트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긴급 속보죠. 예, 미국이 정부 칠 년 만에 셧다운이 돌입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역사적 칠 년 만에 오는 투자 기회니까 여러분들 꼭 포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 연방 정부가 칠 년 만에 셧다운 돌입을 했죠. 예, 그리고 칠십오만 명의 연방 공무원이 무급 휴직 예정이고 금리 인하 확률도 팔십팔 퍼센트 급상승했어요. 과거 셧다운 시 지수가 거의 오 퍼센트 상승했다는 거 보면 굉장히 우리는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또 추석 명절이기 때문에 명절이 지난 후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잘 만들어야 돼요. 자, 보시면 에프이디의 금리 확률이나 팔십팔 퍼센트, 과거 셧다운 시, 어, 지수 상승률은 오 퍼센트, 셧다운 이후 칠 년 만에 처음 오는 거죠. 자, 왜 지금이 과연 절호의 기회일까요? 여러분들 항상 그렇잖아. 우리가 늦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금리 인하 수혜가 있고 V자 반등 패턴이 회복되고 있고 방산주가 호재예요. 그렇죠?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리고 국방 예산인 증액이 확실한 거고 안전자산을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추석 명절 후 핵심 매수 추천 종목들이에요. 자, 보시면 그렇죠? 뭘 사야 돼요? 방산주 하나 사야지.
바이오주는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서 해야지. 자, K에너지는 뭐예요? 금리 인하의 수혜 기대주죠. 그리고 우리가 특별 보너스 섹터는 뭐예요? 방산, 그쵸, 뭐죠? 선박과 원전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까요? 자, 우선 우리가 명절이 지나고 뭐래요? 먼저 방어주 우선 매수를 할 거예요. 헬스케어와 유틸리티로 어, 구축을 한 다음에, 자, 이 단계는 뭘 한다? 예, 방산주로 공격적 매수를 할 거예요. 세 번째 삼 단계는 뭐다? 금리 인하 수혜주로 마무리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단계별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 성향별 포트폴리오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야. 보수형, 균형형, 공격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는 좀 보수형으로 해달라, 나는 균형형으로 해줘, 난 공격형으로 해줘. 그러면 제가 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 자, 뭐예요? 손절은 필수죠. 개별 종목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절 어, 원칙을 준수할 거고, 포트폴리오 전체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손절 나시 다시 어, rebalancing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당장 액션이 우리가 매수해야 될 액션이 필요한 이 뭐다? 칠 년 만에 셧다운이고 역사적 매수기회입니다. 어, 금리 인하 확률 팔십 퍼센트, 그쵸? 유동성 대폭 증가하고 있어요. K방산주 뭐요? 글로벌 진출했죠. 수출 계약 잇따라 체결되고 있어요. 그리고 V패턴이 회복이 확신이 되는 거죠. 과거 사례 기반으로 하면 이런 기회는 뭐다? 예, 칠 년에 단 한 번이죠. 그쵸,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번이 위기는 곧 기회예요. 그럼 어때요? 칠 년 만에 셧다운이라는 역사적 순간을 여러분 놓치지 맙시다. 제가 여러분들 개인별 맞춤 포트폴리오를 설계해드리고 실시간 시장상을 항상 업데이트해드릴 거고 리스크 관리 전략을 수립해드릴 거고, 예, 효율적인 매매 타이밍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자, 아래 영상에 있는 번호를 뭐라고 남겨주시면 될까요? 자, 우리 문자는 이렇게 합시다. 칠 년에 한 번 찾아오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칠 년. 자, 두, 두 개 해드릴게요. 자, 자, 칠 년이나 기회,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명절 지나고 연락드리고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여러분들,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